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리에게 통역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며칠전 아이폰 iOS가 13.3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시리에 남자 목소리가 추가되었다는 소식을 전했고요. 그 이후 다음날 구글 비서인 구글 어시스턴트에서 스마트폰에서 통역 기능을 시작했다는 것을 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글 어시스턴트와 시리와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시리야 라고 부르면 지금 화면처럼 제 목소리에 반응을 해서 아이폰 화면과 음성으로 나타납니다. 시리에게도 통역을 한번 시켜보려고 합니다. 구글 어시스턴트에서와 같이 같은 문장을 한국어를 영어로 통역해 보라고 시켜보려고 합니다. 다음에 나오는 화면을 보시면 두 개의 차이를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리는 저희 목소리에만 반응하기 때문에 구글 어시스턴트처럼 다른 사람의 음성은 테스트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럼 테스트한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리, 한국어를 영어로 통역해줘.
알겠습니다. 무엇을 번역할까요?
지금 어린 아이들의 주의를 집중시키고 있는 것은 디지털 세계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주의를 쥐로 잘못 인식했네요.
Point of concentrating young children is the digital world.
또 주의를 쥐로 잘못 인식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해석에는 정확하게 반영한 것 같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와 달리 세계를 세계로, world로 잘 인식하고요. 다른 문장도 해보았습니다. 탑승권을 보여주시겠습니까?
I see.
그런데 한번 질문하고 나서 또다시 문장을 읽으니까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I see.
시리의 단점은 한번 영어로 번역해줘 하고 나서 시리를 종료한 후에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I see. May I see your
종료 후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탑승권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boarding pass, please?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May I see your boarding pass, please? May I see your boarding pass, please?
방문 목적은 무엇입니까?
The purpose of your visit.
잘 인식하다가 이번에는 제 발음 중 뉴욕을 인식하지 못하네요.
A few more hours and 66.
조금 더 신경 써서 또박또박 물어봅니다. 몇 시간 더 가면 뉴욕에 착륙합니까? 를 영어로 통역해줘.
How many more hours do we land in New York?
시리도 보시다시피 간단한 문장은 통역을 잘합니다. 시리의 불편한 점은 한번 통역을 시킨 후 종료 후 처음부터 다시 해야 통역으로 인식한다는 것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시리와 구글 어시스턴트의 통역 기능은 특히 간단한 문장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한두 단어 인식을 못하거나 잘못 인식하는 경우는 있지만 한 1, 2년 뒤이면 완벽해지리라고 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